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면파고다 미친 토익 RC 이영수 쌤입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전치사 문제 준비해봤고요. 그 전에 간단하게 저랑 시점 전치사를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여기 화면 보시면 시점 전치사가 에, 전에, 후, 후에, 그리고 이래로 이렇게 있고요. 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전치사는 in, on, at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in 뒤에 올 수 있는 세 가지 외우셔야 돼요. 연도, 계절, 월. On 뒤에 올 수 있는 표현이 날짜, 요일. At 뒤에 올 수 있는 표현은 시간, 저녁, 정오. 그리고 before의 동의어 prior to, 그리고 after의 동의어 following, 그리고 뭐뭐 이래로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since까지. 여러분 참고로 since 전치사는 뒤에 과거 시점만 올 수 있습니다. 2004년도 이래로 혹은 작년 6월달 이래로 이런 식으로요. 자, 여러분 시점 전치사 저희 한번 정리해봤고 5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 보여드릴게요. 문제 풀어봅시다. 네, 여러분 5초 만에 정답 찍으신 거 맞으시죠? 빈칸 뒤에 10시라는 표현이 시점이죠. 기간이 아니잖아요. 10시라는 건 시점이기 때문에 A, B, C, D 중에서 시점 전치사 D를 바로 찍으시면 되겠습니다. 명심해 주십시오. 이메일은요. 들어온 이메일요. 10시 이후에 들어온 이메일은 확인될 겁니다. 다음날 아침에 확인될 겁니다. 라는 뜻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